현실과 우리의 인식 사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오늘은 아서 쇼펜하우어의 철학적 개념 중 하나인 표상에 대해 짧게 알아보려 합니다. 세상은 내가 생각하는 대로 존재한다라는 쇼펜하우어의 말처럼 그는 현실이 우리의 의지와 상호작용하며 형성된다고 믿었습니다. 이 상호작용의 핵심이 바로 표상입니다. 쇼펜하우어는 표상이 우리의 인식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느냐에 따라 현실이 다르게 해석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우리의 현실이 결정된다는 것이었죠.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표상의 한계도 강조했습니다. 표상은 완벽하게 현실을 반영하지 못하며 우리의 의식 속에서만 존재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표상에 대한 간략한 탐험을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인식과 의지가 어떻게 세계를 만들어내는지 이 고찰은 우리의 삶에 깊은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